LA 한인타운의 숙박업계는 한국과 타주 관광객들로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옥스포드, JJ 그랜드, 가든 스위트 호텔의 투숙률은 80에서 90%로 예년 평균 70%보다 높다고 밝혔습니다. 이 중 한국 관광객들은 각 호텔마다 차이는 있지만 적게는 20%에서 많게는 50%를 차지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 현재 관광객이 지난달에 비해서 한 15%에서 20% 정도 오른 상황인데요. 한국에서 이제 많이 방학차도 이제 오시고.
관광업계에서 보는 한국 관광객들의 성수기는 4, 5월로 하나투어의 올해 4월 예약은 월 1000여 명 이상이 기대되고 있다며 지난해 4, 5월 월 800에서 900여 명보다 약 15% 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4월 달부터는 미리 예약되어 있는 수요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리고 단체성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꽤 많이 늘어서 어쨌든 간에 미국으로 패키지로 관광으로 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나 있는 상황입니다.
관광업체와 연결돼 한국 관광객들을 주 고객으로 하는 LA 한인타운의 선물센터도 호황이 기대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타운의 한 선물센터는 지난 1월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또 다른 선물센터는 한국 관광객들로 문전성시를 이루지만 업체 관계자는 관광객들이 온라인으로 제품을 미리 찾고 가격을 흥정하면서 면세점보다 약 20% 저렴하게 판매해 고객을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관광사의 스케줄로 시간 제한이 많아 LA 지역의 기념품, 여행용 가방, 핸드백, 건강식 등 선물용 상품에 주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한국 관광객들의 입장에서는 다양한 제품이 있지만 세분화된 제품이 없어 아쉽다고 말합니다.
들어가 보니까 내가 좀 살락한 물건이 없는 것도 있었어요.
어떤 물건을 구입하시고 싶으세요?
글루코사민을 하려고 그랬는데 좀 메이커가 좀 틀리는 것 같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고.
이는 LA 한인타운의 다른 업소들을 방문해도 마찬가지라고 덧붙였습니다. 한 관광업체 관계자는 한국 관광객이 국내 방문 시 1인당 평균 $1,500를 소비하지만 LA 한인타운에서 소비는 $300 내외라고 설명했습니다. 여행사를 이용한 관광객들은 대부분 LA 한인타운에서 하루를 머물고 서부 지역 관광길에 오릅니다. 한국 관광객들은 주로 여행 동선에서 제품을 구입하지만 LA 한인타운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제품이 어디서 파는지 몰라 그냥 돌아가게 된다며 한인업체들의 홍보가 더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LA18primenews 김경일입니다.